공연이 성황리에 끝난 뒤 트로트 아역 가수 이찬원은 어머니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 이찬원의 부모는 이혼했고 현재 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어 어머니와 보내는 시간을 소중히 여긴다. 연예인이 무대 밖에 있는 특별한 순간이었다. 이찬원은 어머니가 차려주신 전통 음식을 칭찬하며 맛있는 식사를 즐겼다. 저녁 식사 후 그녀의 어머니는 이찬원의 손을 잡고 깊은 감사를 표했다. 뜻밖에도 이찬원의 어머니는 재혼을 원한다고 말했다. 엄마의 말을 들은 이찬원은 놀라지 않고 엄마의 모든 결정을 존중하고 엄마가 행복하길 바란다고 말했다. 어머니의 진심 어린 빈에서는 눈물을 참지 못했다. 그 순간은 그녀에게 매우 감동적이었다. 어머니의 말을 들은 이찬원은 가슴이 벅찼다. 그녀는 어머니의 삶이 우여곡절과 쉽지 않은 결정을 겪었다는 것을 알았다. 그녀는 시련이 많은 가정 환경에서 그녀를 양육하고 돌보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이럴 때 빈에서는 엄마가 아이와 함께 앉아 노래를 들으며 꿈과 꿈을 나누는 시간을 보냈던 저녁 시간을 떠올렸다. 그녀는 항상 어머니 곁에서 따뜻하고 안전하다고 느꼈다. 어머니는 어떤 상황에서도 그녀를 격려하고 동반자였다. 이찬원은 엄마의 말로 그녀에 대한 사랑과 관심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이해한다. 그녀는 어머니의 조언을 기억했고 어머니가 나눔과 이해의 가치를 상기시켰다. 이찬원은 작별 인사를 하기 전에 엄마를 꼭 껴안고 인생이 어떤 변화를 가져오던 항상 엄마 곁에 있겠다고 약속했다. 그 후 며칠 동안 이찬원과 그녀의 어머니는 기억할 만한 많은 순간을 함께했다. 그녀는 항상 어머니를 돌보기 위해 시간을 내려고 노력하지만 그녀의 학업과 예술도 잊지 않는다. 이찬원은 어머니가 우울하거나 힘들어할 때마다 어머니에게 기쁨과 격려를 선사한다. 매일 저녁 그들은 함께 모여 살면서 슬픈 이야기를 나눈다. 이찬원은 어머니가 웃는 것을 보면 정말 행복하다. 그리고 그녀는 무슨 일이 있어도 그들 사이의 애정은 영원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다. 멋진 저녁식 후 이찬원과 어머니는 집 근처 공원으로 산책을 나갔다. 공원은 저녁 노을로 물들어 아름다운 풍경을 자아냈다. 어머니는 이찬원의 손을 꼭 잡고 "이찬아, 네가 있어서 나는 정말 행복해" 라고 말했다. 이찬원은 어머니의 말을 듣고 더 큰 미소를 지으며 "엄마, 나도 엄마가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라고 답했다. 공원 벤치에 앉아 두 사람은 과거의 추억을 떠올리며 이야기를 나눴다.